안녕하세요.
저희는 승건티비의 건우,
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축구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오늘 어린이날 선물을 좀 빨리 받았어요. 이 어린이날 선물 축구 게임을 한번 오늘 승우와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구성품은 이 축구공, 그리고 이 버튼, 버튼,
그리고 이 고무줄,
그리고 이거, 이게 버튼을 누르면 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있고요. 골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판도 있어요.
아, 점수판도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오 점, 오 점으로 한번 해보죠.
아, 그리고 딱밤 세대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게임 룰 알려드릴게요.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 있는 이게 나오는데 이걸로 공을 이렇게 쳐내서 상대편 골대 골 넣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골의 기준은 여기 아주 보이는 여기 아주 작게 보이는 파란 선에다가 파란 선을 넣어 넘기면 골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될 경우 골은 아니고요. 이때는 그냥 여기 가운데다가 놔두고 다시 공이 굴러오는 대로 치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의 컨디션을 발표하겠습니다. 하! 네, 건우. 오늘 컨디션 최상이다. 그리고 나의 애착 선글라스까지 착용. 오늘 승부는 내가 무조건 이기겠어.
아차호! 자, 나도 오늘 엄청난 연습을 많이 했는데 삼, 삼, 아, 내가 오늘도 이 안경 왜 안 빠지지? 자, 이 안경 가지고 왔다고. 하, 오늘 내가 이기고 말 거야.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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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자, 너가 먼저 성공해라. 자, 준비 시작! 이거 골을 쳐내면 되는 게임입니다. 딱밤 세대 걸려있어서 이거 신중해야 돼요. 이거 오늘 연습 많이 했어요, 이거. 자, 자살골 한번 나왔어요. 여기 보면 점수판 영 점에서 일 점으로 올라갔습니다.
난 영 점이야.
제가 이기고 있어요. 이거 하는데 집중하느라 말을 할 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네.
자,
노골이야.
자, 파란 선에 넘어가지 않았으므로 이거는 노골입니다.
네.
네, 바로 첫 번째 자살, 첫 번,
첫 번째는, 첫 번, 첫 번째는 골이 아니에요.
그렇군요. 저도 몰랐던 룰을 지금 알게 됩니다.
처음 알았네. 처음 알았어?
어, 예측 선글라스 이거, 이거, 이거 불편하네, 이거.
나도.
자, 자살골을 넣었어요.
예, 이죠.
에이, 진심 모드 들어갑니다.
진심으로 때도 잘 안 되는 것 같다.
아, 너무 이때까지 연습까, 연습으로 하는 것만으로 했나요? 왜 제가 지고 있죠? 괜찮습니다.
자, 삼 판 이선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삼 판 이 선 아니죠. 오 점 내기였잖아요.
아, 맞네.
자, 바로 한 골 넣어줬습니다. 이 점 되고요.
자, 하지만 제가 다 싸고 하고 있습니다. 골 넣어요.
어휴, 자살골이 되지 않았습니다. 휴, 다행.
까비. 내가 골 넣어줄게. 기념.
자, 사 대 이기 때문에 이거는 승우가 좀 더 유리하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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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데 이거, 이거 지면 내가 이거.
자, 근데 역전승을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이제 형이 된다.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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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선생님 아니, 아니. 하, 바로 한 골 넣어줬죠. 자, 아이, 삼 점이 됩니다.
쏘지 마세요. 쏜다.
큐! 아이고, 제가 오 점 내기로 졌습니다. 이, 이,
아니야, 쓰지 마!
벌칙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야, 아야, 아! 아, 마지막에 진심으로 때리는 거 이거 좀 너무 킹받는다. 아, 그러면 오늘 이 축구 게임을 해봤고요. 그러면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